새누리당이 사 일일 총선에서 과반이 넘는 백오십이 석을 차지했습니다. 새누리당 박근혜 선대위원장은 공약 실천을 위한 작업에 곧바로 착수하겠다고 밝히는 등 본격적인 정국 주도에 나섰습니다. 조근호 기자입니다.
새누리당 박근혜 선대위원장이 사 일일 총선 승리를 발판 삼아 공세적인 정국 주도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박 위원장은 오늘 오전 서울 여의도 당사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국민 여러분께 약속드렸던 모든 것들을 반드시 실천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박 위원장은 먼저 선거 기간 중 쟁점이었던 불법 사찰을 방지하는 입법을 서두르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어 선거운동 기간 중 약속했던 민생 문제 해결과 공약 실천을 위한 실무 작업에 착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불법 사찰 방지법 제정을 비롯해서 선거 과정에서 제기되었던 문제들에 대해서도 철저히 바로잡고 다시는 국민의 삶과 관계없는 일로 시간을 낭비하지 않겠습니다.
앞서 새누리당은 총선 운동 기간 중 발표했던 주요 공약을 십구 대 국회 개원 백 일 안에 입법하겠다고 약속한 바 있습니다. 박 위원장은 이를 위해 새로운 지도부를 구성하는 등 지난해 말부터 비대위 체제로 운영됐던 당을 빠른 시간 안에 정상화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동안 당이 오랫동안 비대위 체제로 운영되어 왔습니다. 이제 새로운 지도부를 구성해서 당을 정상 체제로 운영하고.
이에 따라 새누리당은 박 위원장이 잠시 이선으로 물러나고 십구 대 국회 개원 때까지 원내 대표 중심으로 운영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CBS 뉴스 조근호입니다.